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치킨뜯는여우입니다. 이번에 말라니 영상 좋아요가 이백 개가 달려가지고 일단 카치나를 육성 중입니다. 최대한 빠르게 육성해가지고 영상 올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. 일단은 제가 좀 데미지가 잘 나오잖아요. 데미지가 좀 잘 나오는데 제가 오늘 이거를 통해서 주간 보스, 필드 보스 이런 애들을 한 입에 한 방에 잡아보는 약간 그런 콘텐츠를 준비해봤다. 처음은 여기 아래 그림에 있는 라이덴 잡아볼 거예요. 라이덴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요즘 라이덴 그냥 한 입에 콱 물어버리면 끝나거든요.
여우 선생님의 라이덴 쉽게 잡는 방법.
라이덴 잡기 정말 어렵지 않아요. 여러분들 살짝 서포터에다가 약을 좀 쳐주고 그다음에 한 방에 탁 해주면은 우리 라이덴은 맛있는 먹잇감이 되어 있습니다.
번개와 함께 한껏 돌아가라.
아! 다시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니 원래 이거보다 딜이 더 잘 나오는데? 탭 세팅 바꿔. 아, 여러분들 기다려봐요. 원래 이 정도의 딜이 아니에요. 이 정도면 되겠지.
판결이 내려졌다. 속세는 그림자와 같지.
구름이 숨고
영원한 것은 없다.
아, 이거지. 이거거든. 아, 드디어 잡았네. 프리나 육돌이었으면 저희도 가능할 것 같은데. 아, 여러분들 프리나 육돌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이 컨트롤 실력도 중요하거든요. 그렇지? 자, 갑니다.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한 방이잖아. 어. 서폿이 너무 사기임. 하지만 실력이죠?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맞긴 해요. 인정할 건 인정해. 안녕하세요, 여우님. 말라니 못 찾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뭔 소리야 이건?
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
<laughs> 한입 컷. 맛있거든요. 근데 아카님 못 참았다기 뭔. <laughs> 아카님! 나랑 약속했잖아! 불의 신 같이 풀들어가기로 약속했잖아! 불의 신도 하면 되죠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얘도 보여드릴까요? 아를레키노 한입 가능하거든요? 아를레키노 이 페이지 한입 컷 보여드릴게요. 우리 아를레키노 마망, 아니 아버지, 아버지지 마망이래. <laughs> 고래 원턴킬 가능하고요? 아, 고래는 힘들 것 같은데? 그로기 상태일 때는 가능할 것 같은데요? 해볼까요? 고래는 물내성이 너무 높아서 불가능해요. 불가능?
저항할 생각은
지금 제 앞에서 불가능을 말하신 거예요? 아, 절대 안 되지. 이거 하고 하러 갑니다. 불가능이란 없다. 오케이.
모든 선의를 불태울 칼날.
잘 피했고.
바람을 타고
경보를 시작하지.
한입 컷! 아버지 바로 변신하자마자 컷! 변신 시간은 기다려줬다. 이번에 고래 가자고요? 아, 고래 한번 갑시다. 고래 한번 잡아볼게요. <laughs> 진짜 제가 이런 말해서 죄송한데 약간 여우님 고래 잡으러 간다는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. <laughs> 아니에요. 아니, 제가 이상한 것 같아요. 돈가스, <laughs> 아, 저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 돈가스, 돈가스 안 좋아해요.
이걸로 돈가스 사 먹어요.
저 돈가스 너무 좋아해요. 저 바로 그냥 돈가스 클럽 예약하겠습니다. 됐다. 자, 여기서 도핑할게요. 이번 건 도핑을 좀 하자. 아, 근데 저 치피를 올려주는 게 없네요. 나 다 먹었네. 이 정도면 해볼만해.
낙엽이 지는 게 아니.
와, 이게 안 죽어요? 백만 딜? 와. 마지막은 뭐 그거 잡아볼까? 마지막으로? 우리의 오랜 친구? 드발린 얘 체력 몇이었죠? 여러분들? 이십만 좀 넘는다고요? 얘 그럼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? 아, 나 체력 낄걸. 무인단 잠못보다 낫다고요? 아니, 그럴리가. 얘 한 방에 죽는다고? <laughs> 야, 이거 서포터를 쓴 것도 아니야. 심지어 나 원마시겠는데 증발을 위해서 만든 건데 이거. 야, 이래봐도 보스였던 놈인데 이제 잡몹이요. 인플레 무섭다 진짜로. 저단계 바람사신수? <laughs>